세상을 다시 만들어요. 바다에 간 오행이와 튜터멍이 깜짝 놀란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다에 쓰레기가 많은데 대체 무슨 일입니까? 해변에 고래가 쓰러져 있습니다. 걱정 마. 버려진 물건으로 만든 조형물이야. 적극적으로 바다를 지켜야겠습니다. 쓰레기를 줍자. 고마워. 버려진 물건으로 미술 도구를 만들어 그림을 그려봅시다. 버려진 물건을 활용할 때는 첫째, 주변에서 쉽게 찾을 수 있는 버려진 물건을 모아요. 둘째, 날카로운 모서리가 있거나 깨진 물건은 위험하므로 사용하지 않아요. 셋째, 깨끗하게 씻어서 사용해요. 넷째, 사용 후에는 잘 닦아내고 버려요. 버려진 물건으로 미술 도구 만들어 그림 그리기. 제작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준비물은 다음과 같습니다. 미술 도구를 만들 계획을 세웁니다. 어울리는 재료로 미술 도구를 만듭니다. 만든 미술 도구로 작품을 완성합니다. 영상으로 다시 만나볼까요? 비닐을 잘라 붓에 모를 만듭니다. 젓가락을 끝부터 비닐을 돌돌 말고 테이프로 고정합니다. 붓 완성! 뽁뽁이 비닐을 적당한 크기로 자릅니다. 가위는 항상 안전하게 사용해요. 재료를 둥글게 말고 젓가락에 테이프로 고정합니다. 두 번째 붓도 완성! 플라스틱 옆면을 나무젓가락 두께로 자릅니다. 가위는 항상 안전하게 사용해요. 남은 조각은 작고 뾰족하니 바로 버려요. 붓 거치대 완성! 이번엔 일회용 컵을 테이프로 이어붙여 물통을 만듭니다. 이번엔 올록볼록한 판에 물감을 짭니다. 팔레트로 쓸 물건은 하얗거나 투명한 물건이어야 잘 보여요. 작품을 만들기 전 만든 도구의 표현 느낌을 확인해요. 이면지에 연습해보면 더 좋겠죠? 만든 미술 도구로 작품을 만들어 봅시다.
재료에 따라 다른 표현 느낌과 방식을 살려보세요. 붓 끝 젓가락도 미술에 이용할 수 있어요. 그리기 외에도 흙뿌리기 등 다양한 방법을 활용해요. 환경을 보호하고 아껴야겠다는 마음을 가지게 되었나요? 친구들이 만든 미술 도구와 사용한 재료를 공유해봅시다.